패트릭 업데이트에서 새로 생긴 낚싯대가 있는데요. 그 낚싯대를 얻는 방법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
왜 저도
제 전 영상을 보시면 각각 색깔이 다른 다섯 개의 물고기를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한 영상이 있습니다. 안 보신 분들은 한 번씩 봐주시고요. 이렇게 다섯 개가 있습니다. 각각 색깔이 좀 다르고요. 빨간색부터 넣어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넣어줍니다. 여기다. 네, 보라 색깔도 넣어봤는데요. 자, 보라 색깔을 넣으니까 칭호를 줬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칭호는. 그 마지막으로 파란색 물고기를 줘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최종 낚시대를 줬습니다. 일단 입질 속도는 이십오 퍼센트에 행운이 백오십 퍼센트, 컨트롤 영 점 일오, 탄력성 십 퍼센트. 일단 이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능력이 있는데요. 이 낚싯대의 능력은 십 퍼센트의 확률로 클로버 돌연변이를 잡을 수 있고, 이 클로버 돌연변이를 잡게 되면 원래 가격의 사 점 오 배가 곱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댓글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콘텐츠나 아니면 궁금한 것들 질문해주시면 되겠습니다.